서울시장 예비후보로서의 인터뷰이긴 합니다만 좀 다른 질문 먼저 하나 좀 드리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네. 네.
어, 어제 한 공영방송사에서 천안함 의혹을 다룬 다큐멘터리를 방송했는데 혹시 보셨는지요?
아니, 못 봤습니다. 지금 선거운동하러 다니느라고.
못 보셨습니까? 예, 예.
<laughs> 네.
그런데 어, 천안함 의혹을 재조사할 필요가 있다, 이제 이런 내용인데 어, 지금 국방위시잖아요.
네, 네.
혹시 뭐 이 부분에 대해 생각을 해보신 적은 있는지요?
글쎄요. 저는 이제 그 아무리 정권이 바뀌었지만 그 국론 분열의 소지가 있는 사안들에 대해서 전면적으로 다 재조사하고 이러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의혹 제기하시는 분들의 진정성도 제가 잘 압니다만 일단 국가 차원에서 진행한 조사에 대해서 더 재론하는 것보단 추후에 새로운 근거가 발, 발, 이제 발견돼서 추가 조사가 필요하다고 판단될 시점에 이제 조사하는 것은 몰라도 어, 지금 당장 조사할 필요성은 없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자, 아, 이제 본론으로 좀 들어가겠습니다. 어제 박영선